있습니다. 저는 당신의 트롤 친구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고아님도요. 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거북이의 힘, 어, 이야기가 완료가 되었어요. 자, 거북이의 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토르가 연식차에서 이 토르가, 토르가가 죽었지만 남아있는 거북이들 토르톨란과 찬, 어, 탈란지 여군, 어, 탈란지 공주와 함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토르가가 어떻게 됐는지를 알게 되었죠. 자, 이 다음 이야기 과연 뭘까요? 아, 어두운 공동으로 가는 길. 나즈미르의 로칸과 호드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 안전한 지역이 딱 하나 있습니다. 어두운 공동이라는 곳입니다. 운 좋게도 그곳은 마침 크라그와 굴과 가깝습니다. 어두운 공동이 순례자의 종착지였던 때도 있었습니다. 어, 지도의 표시를 따라 어두운 공동으로 가는 중간에 토르툴란을 만나면 그곳에서 만나자고 전해주십시오. 그들도 이 이야기의 결말을 궁금해할 겁니다. 저희도 그곳으로 보-, 가면서 보이는 이들을 모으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어두운 공동으로 가는 길에 토르톨란을 영입해야 됩니다. 라고 하네요.
다음번엔 다른 이를 들볶으십시오.
자, 어두운 공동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도록 하죠. 자, 크레즈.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키샤는 어디 갔죠? 여기서 지시를 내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전 껍질이 떨어질 정도로 무서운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예? 뭘 원하신다고요? 전 고향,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엔 더는 흥미로운 일이 없어요. 토르가에게 생긴 일과 어두운 공동으로 갈 경우 새로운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있다는 것을 크레즈에게 알려줍니다. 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가십시오. 어차피 더 할 말도 없었습니다.
당신이 뭘 했다고요? 그렇다면 제가 빠질 수 없지요. 공, 어두운 공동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한 명을 섭외를 했고요. 자, 그 다음 계속 길 따라가면 되겠네요. 자, 여기 또 하나의 거북이가 있네요. 토르가님이 죽었으니 이제 돌아가도 다른 이들에게, 다른 이들에게 말해줄 게 없군요.
환영합니다.
아, 호드를 도와 혈트롤과 싸우고 잔달라 부족을 구하면 훌륭한 이야기가 탄생할 거라고 오십니다.
바닷속에 있는 모든 것이 저처럼 멋지거나 예의 바른 건 아닙니다.
어, 꼬시기 성공했네요. 계속해서 길을 가도록 하죠.
자, 그 괴물들이 토르가님 속을 헤쳐나왔다니 믿을 수 없군요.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아, 말도 안 되는 이야, 얘기를 체험해보고 싶다면 어두운 공동으로 가서 혈트롤과 혈신을 저, 저지하는 걸 도우라고 아시에게 말합니다.
최소한 이백 년은 된 것이어야 합니다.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왠지 귀가 가볍네요. 이 거북이들 귀가 가벼워요. 꼬임에 잘 넘어가네.
그게 토르가님의 운명입니다. 호드 지원군 소식은요?
아직 기다리는 중이네, 공주. 하지만 로아, 크라그와의 단서를 찾았다네. 듣고 있네.
개구리신 크라그와 정보를 찾았죠. 어, 테스성기 반갑네. 탈란지 공주가 토르가와 토르톨란의 얘기를 해줬네. 이 상황에서 그런 성과를 얻다니 운이 좋았던 것 같군. 우린 여기서 호드의 지원군을 기다리는 중이네. 대족장의 응답. 로안은 강력하네. 하지만 혈트롤이 저 거대한 피조물을 완성, 완성하지 못하게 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해. 놈들이 저 빌어먹을 완성하는 날엔 줄다자르, 줄다자르와 우리의 종족을 파멸하고 말겠어요. 호드의 도움을 받아야 해. 지금은, 지금 상황은 이미 대족장에게 알렸으니 대족장의 답이 오는 대로 바로 움직이... 잠깐, 이게 무슨 소리지?
부두교에 너무 말려들... 어? 이 소리는 뭐지? 나는 공주를 지켜야 하니 자네가 가서 알아보게.
자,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뭔가가 왔네요. 메시지 로켓. 대족장의 응답. 어, 로켓 측면에 작게 휘갈겨 쓴 문구입니다. 공-, 주의, 공식 전갈. 본인이 호드 연합의 사령관 계급이 아니라면 읽지마. 작성자 골룸대 패치. 우리는 나즈미르 작전에 화력, 어, 화력을 지원하러, 지원하려고 파견됐지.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을 모두 파괴할 대포를 가지고 있다고. 어, 신의 악조에 타고 있는데 동쪽 해안에 내릴 곳을 찾고 있어. 얼른 안내인을 보내 배치할 곳으로 유도해달라고. 어, 지원군이 왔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동쪽 해안에 내릴 곳을 찾고 있다. 아직 못 내렸죠. 그래서 안내인을 보내라고 하는 거죠. 자, 로칸.
검은 창 부족을 위하여.
고블린이라 대족장은 호드에 쓸만한 병사들은 다 제쳐두고 왜 하필 고블린을 보낸 거야?
어, 신의 약, 악, 약주호와의 만남. 솔직히 말하지 난 고블린과 그들의 비상식적인 행동에 진저리가 난다네. 그러니 나 대신 고블린 지도자를 만나 대원과 무기가 제대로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해주게. 우리가 실패하면 둘 다 자르는 혈투록에 넘어가고 말 걸세. 테스성기 행운이 바라길. 무법의 여울에 있는 패치와 대화해야 합니다.
뒤를 조심하게.
자, 여기서 이야, 이어지는 이야기장은 폭탄 나가신다 일 겁니다. 아마. 어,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은 어, 여기서 그 고블린 분대에 합류해요. 고블린 분대에 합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캔은 또 뭐가 있는지 잠깐 볼까요? 자, 어둠 사냥꾼 무툼바.
반갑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혈투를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놈들은 근처에 대형 야외지를 세우고 남쪽에, 남쪽 섬에 소규모 병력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방어할 힘도 없어서 놈들에게 위치가 발각되면 그대로 끝장날 겁니다. 어, 노-, 혈트롤의 꿍꿍이를 알아내고 놈들을 당장 처치해야 합니다. 라고 하죠. 개구리 습지를 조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크라그와 개구리신과 관련이 있죠. 자, 요거는 현상수배 전단이에요. 자, 여기서 선택지가 좀 나눠지죠. 개구리 습지를 조사한다. 즉, 개구리의 친구로 갈 것이냐, 어, 폭탄 나가신다, 이렇게 갈 것이냐 갈려요. 자, 일단 저는
잘 가십시오.
호드의 지원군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자 와이번 찍고요. 자, 패치 발견. 자, 여기 고블린이 도착해 있네요. 고블린 분대. 우리는 임무에 실패했어. 우리 임무는 실패했어.
완본 주포를 가지고 달아나잖아.
그것도 대실패라고요.
다시 찾지 못하면 평생 급료를 장악당할 거라고.
우리가 닻을 내리려던 찰나 나가들이 몰려왔어요. 전투는 치열했지만 우리가 우세했죠. 그런데 갑자기 바다 거인이 나타나 엄청난 힘으로 우리 배를 후려갈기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테스성기님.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할 건, 진행할 테니까요. 하지만 우선은 선원들을 집결시켜야 해요. 고블린의 뜨거운 전후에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의 임무는 실패할 거예요. 새로운 기지를 세우기, 세우기에 안성맞춤인 장소를 찾았어요. 제가 그곳을 확보하는 동안 당신들은, 어, 당신은 제 대원들을 구조해서 데려와 주세요. 이런 훈련은 백만 번을 해봤으니 대원들에게 합류할, 합류 장소만 알려주면 알아서 찾아올 거예요. 어, 분대원들을 구출하고요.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면
준비
그리고 뜨거운
이 배
끝났다고.
복수.
반대편에 숨겨진 장소가 있는데 작전 기지로 딱이에요. 거기서 만나자고 분대 전해주세요.
숨겨진 기지가 있다고 하네요. 저기 대장 좀 봐. 애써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은 척 하려나 보군. 하지만 고블린 분대를 건드린, 건드리면 큰 코를 다친다는 걸 이 나가놈들에게 보여줘야 해. 그렇지 않나? 어, 나가들이 우리 배를 완전히 부수려고 괴수를 풀어놓고 있어. 자네가 가서 내 로켓 발사기로 본뜨를 보여주라고. 그러면 놈들도 똑똑히 알게 될 거야. 터커의 로켓 발사기를 이용해 썩은 괴수, 비늘 괴수 네 마리를 처치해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또 보자고.
자, 갈까요? 음, 여기에 어, 이제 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추가 목표가 있는데, 어, 이쪽에 추가 목표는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 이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게 퍼센트가 잘 안 차요, 보니까.
대상이 없습니다.
오, 보물상자 있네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여기 먼저 뉴트를 구출합시다. 어, 뭔가 안전 <laughs> 밀폐된 탈출 장치 꺼내주고요.
숨 막혀 죽는 줄 알았네. 고마워요, 친구.
아, 숨 막혀줘. 살려냈네요. 자, 이렇게 대포 싸서 날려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사십오 퍼센트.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여왕님을 위하여.
내 목숨을 뿅. 자, 그릿 줄. 그릿은 잡혔었네요. 살려줘서 고마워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음, 그리고 괴수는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자,
사라져라, 땅짐승아!
어, 잠깐만. 도발, 도발, 도발로 땡기면은 큰 건 안 오겠지.
대상이 없습니다.
어, 오 퍼 남았네요. 그리고 어, 볼트가 저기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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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드가 또 잔뜩 났네요.
내 목숨을 아즈샤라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볼트를 구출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목표까지 완료가 됐네요. 자, 뒤쪽에 거점이 있다 그랬죠. 여기 있네요. 뜨거운 복수. 자, 여기에 와이번을 찍어두고요.
다들 멀쩡하게 다시 만나서 정말 기뻐. 이건 모두 아, 오늘의 주인공 오신다.
어, 제가 주인공이네요.
볼 일이 뭔가요?
어, 모두 무사히 돌아왔어요. 대단해요.
부숴도 부숴도 모자라네.
그리고 돌아왔군. 처참하게 죽은 놈들을 위해 잠시 묵념을. 하, 처참하게 죽은. 다 그렇죠.
자, 다른 계획은 있을 수 없다. 이봐, 솔직하게 말할게. 우리 완먹주포. 완전 먹, 완전 멋진 주포는 뭐죠? 완전, 완전 멋진 주포는 뭐지? 이제껏 만든 무기 중 최고급 무기였지. 기동성도 좋고 파괴력도 엄청난 세상에 둘도 없는 그런 병기였다고. 그러니까 내가 말한 그런 무기가 없으면 우리 계획도 완전 물거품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무기를 반드시 복구해야 돼. 저 덩치 큰 바다 거인이 우리 완먹주포를 어, 부셔뜨리고 조각을 해변 여기저기에 버렸어. 자네가 조각을 모두 찾아오면 그 무기를 복구하는 건 내가 맡을게.
그래, 그래. 작전은요?
독사의 머리 근방을 정찰하면서 웬 덩치 크고 갑옷을 걸친 나가가 다른 놈들을 거리고 돌아다니는 걸 봤어요. 이건 저의 직감이지만 분명 그 나가가 놈들의 지도자인 것 같아요. 우두머리만 없으면 우리의 작전도 수월해질 거예요 라고 하네요.
또 봐요.
필요한 게 있나요?
뉴트 조금만 가져가자고 친구. 어, 우리 배는 침몰했고 완목주포도 사라졌어요. 이번 임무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빌지워터 무역회사는 보험 처리를 해주지 않... 이 상황을 채권자들이 알면 득달같이 달려들 거예요. 우리가 손해를 모두 배상해야 할 거라고요. 이 해변에는 폐허의 유물을 수집하는 나가가 득실거린답니다. 우리가 그 유물을 가져가 돈을 마련하면 어떨까요? 유물을 사려는 작자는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수익은 팔십 대 이로 나누죠. 공평하죠? 아, 고대 티탄 유물 스무 개를 모아야 된다고
또 봐요.
고작 팔십 퍼센트?
하네요.
더 많이 가져가도 돼. 욕심은 어디로 간 거야?
에이, 팔십 퍼센트면 충분해요. 거래가 틀어지면 어쩌려고요?
거래는 위험해야 더 짜릿한 법이야. 아, 넌 좀 더 배워야 돼.
음, 문제가 있네. 고블린들은 항상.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음, 여섯 개. 톱니바퀴 부품 하나 먹었고요. 어, 요쪽에 뭔가 세 개가 쭈르륵 몰려 있는데,
이 픽을 맛보겠다, 땅 짐승아!
<laughs> 어, 죽으셨는데? 역시 몬모리는, 어, 몬모리 사냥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되는 직업이 얼마 없어요.
이 보물은 썩은 비늘의 것이다.
아, 근데 되게 안 죽네.
대상이 없습니다.
어우, 티타늄을 벌써 열여덟 개. 포신. 그리고, 어, 격발장치하고, 어, 유물 두 개만 더 모아가면 되네요. 여기 있다. 아, 얘네 잡으면 딱 나와줄라나?
이 피를 맛보겠다, 땅 짐승아!
어, 됐네요. 자, 얼른 갖다 주러 갑시다.
발사 준비 완료.
자, 부품은 다 가져왔죠.
그래, 이제 좀 볼일이 뭔가요?
자, 그리고, 어, 우두머리도 잡아줬고요.
일할 시간이라고. 부숴도 부숴도 모자라네요.
그리고 티탄 유물까지.
움직일 준비 됐나요? 또 봬요.
야,
현장평가 완막주포를 복구했어요. 이건 정말 훌륭한 무기죠. 하지만 아직 보정을 좀 해야 해요. 포탄 파편이 영덩이가 박히는 상황을 원하는 건 아니겠죠. 이걸 산산조각낸 무식한 거인이 아직 살아있다는 게 다행이네요. 게다가 나가 야영지도 몇 개 남아있고 연습용 표적으로 딱이에요. 건물 밖에 완막주포를 배치할 테니 그걸 맡아주세요. 당신이 몇 발 발사하는 사이 제가 포를 좀 볼게요. 별일 없을 거예요. 별일만 없다면 말이죠.
또 봐요. 좋아, 다들 움직이자.
자, 완막주포를 한번 쏴보죠.
배치 지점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자에게 오만 골드.
완전 멋진 주포. 죽, 죽, 죽은 무슨 줄임말이지?
다 비켜요. 골드는 제 거라고요.
전부 준비됐어요. 올라타세요. 먼저 대포의 정확도를 시험해야 해요.
유후.
저기 있는 나가도 없앨 겸 놈들을 대상으로 시험해 볼까요?
어, 성능은 좋네요.
조심해요. 놈들이 우리 위치에 포를 쏘고 있어요. 연발탄으로 날려버리세요.
자, 포가 어딨죠? 아, 여기 있네요.
화력은 일반탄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네.
거인이 와요.
어, 거인이 오고 있네요.
이런, 우리 배를 부순 그놈이잖아. 복수할 때가 왔군요.
강화된 아제라이트 포탄. 오우, 원큐.
놈을 상대할 딱 좋은 방법이 있어요. 보여줍시다.
정말 잘했어요. 이제 조금만 더 손보면 될 거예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건 없다고요. 당신 실력이 좋군요. 라고 하네요. 자, 이야기 진행 폭탄 나가신다가 완료가 되었습니다.